2020년부터 한국에서 시작된 구글 머신러닝 부트캠프는 대학생과 현직 개발자를 대상으로 머신러닝 교육을 제공하고 관련 기업에 준비된 인재를 이어주는 머신러닝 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의 전 과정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 Coursera의 Deep Learning Specialization 강의를 수강하고 Kaggle 대회에 참가하여 머신러닝 이론과 실습을 배우고 머신러닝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습니다. 지난 3년간 많은 참가자들이 머신러닝 개발자로 성장하여 유수의 기업의 취직, AI 분야 창업 등 역량을 펼치고 있고 올해도 그 열기를 이어갑니다.
딥러닝 Specialization 강의는 진입장벽이 높은 딥러닝을 비전공자, 대학생에게도 배울 수 있게 구성한 강의이기에 딥러닝의 전반적 내용을 비교적 쉽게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4번의 Kaggle 대회에 참여하며 좋은 성적을 거두기도 했고, 대기업에 오피스 투어를 가기도 하면서 현업에서는 어떻게 이론으로 배운 기술이 적용되는지를 눈으로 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용기가 나지 않아서 머신러닝 공부를 망설이시던 분들께 구글 머신러닝 부트캠프는 등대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머신러닝 부트캠프에서 얻은 것 중 가장 값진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부트캠프 이후에도 함께할 좋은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게더타운 meetup, 오프라인 네트워킹, tech talk 등을 통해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의 다른 관점을 듣고 생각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공부하면서도 같이 나아갈 동료들이 있다는 게 정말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비전공자로서 딥러닝 공부 방향 잡기가 어려웠는데 서로 모르는 부분을 물어보기도 하고 더 깊게 공부해서 알려주기도 하면서 이론적인 기본기를 탄탄하게 쌓을 수 있었고, 또 능력 있는 팀원들을 만나서 Kaggle 대회에 참여하면서 혼자 공부할 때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딥러닝과 인공지능에 대한 기초 이론부터 모델 구조, 코딩까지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비슷한 목표를 가진 많은 동료분들과 함께 모여서 시장 동향, 논문 등에 대해 토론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느껴졌는데요. 처음으로 팀원들과 협력하여 대회에도 도전해보고 실무자분들의 조언을 들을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아직 학생인 제게 인공지능 개발자로 꿈을 꾸게 해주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온라인으로만 진행되는 프로그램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온라인 메신저와 메타버스 공간, 화상회의 툴 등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했고, 참가자들 또한 스터디나 모임을 자발적으로 만들고 협업했는데요. 이렇게 함께 성장하게 하는 활발한 커뮤니티와 파트너 기업에서 제공하는 현업의 머신러닝 tech talk을 들으며 동기부여를 받고 참가자들은 높은 프로그램 완주율을 보였습니다.
당시에는 구글 부트캠프처럼 인공지능 학습 및 자격증 시험, 인공지능 커뮤니티의 장을 만들어주는 게 귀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해 공부를 하고 개발을 하면서 모르는 것들을 다른 참가자들에게 물어보고 도움을 받으며 인공지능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청해주신 머신러닝 업계 유명 인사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세상에 대한 포부를 키울 수 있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부트캠프를 통해 3개월간 집중적으로 딥러닝의 배경 지식을 갖출 수 있었고, 관심 있는 분야인 컴퓨터 비전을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트캠프에서 실습까지 한 덕분에 최신 논문을 읽고 공개된 모델들을 돌려볼 때 도움이 많이 되었고, 연구실 인턴으로 논문도 써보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tech talk을 통해 현재 회사들이 어떤 문제를 풀고 있는지, 어떤 능력을 갖춘 인재를 원하는지도 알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2020년에 부트캠프를 수료하고 현재 게임 회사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부트캠프를 통해 엔지니어로 성장하고 취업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게다가 이후에도 파트너사 tech talk 연사로도 참여해서 후배 참가자분들께 현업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수료자분들과도 계속해서 좋은 영향을 주고받고 함께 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It's been amazing to witness participants learning TensorFlow and machine learning theory, engaging in hands-on exercises, and making the leap to becoming machine learning developers, regardless of their location or their job. We look forward to continuing to host the Google Machine Learning Bootcamp in the future, where passionate participants can learn from and support each other's growth.